종강날 아침이 밝았어요.
새벽, 아침 공부해줍니다. 솔직히 신나서 공부 하나도 안 돼요. K. 마음만은 이미 종강했어요. 1시간 반 정도 봐주다가 화장이나 했어요. 왜냐면 오늘 다 끝나고 혼자 놀 거거든요. 지하철 기다려요. 여러분 어그 슬리퍼나 크록스 신고 어디까지 가능하신가요? 저는 익산까지 가능해요. 용산 가요. 올해 마지막 익산행 기차 타러 가요. 되지도 않는 공부지만 일단 눈에 바르듯이 정리본 봐줘요. 익산 도착하자마자 너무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비록 시험 1시간 남았지만
공부도 식후경이에요.
오랜만에 포케 먹었어요. 다 먹고 20분 정도 여기서 공부했어요. 제 꾸안꾸 OOTD 어때요? 가방이랑 similar look이에요. 약대 도착했어요. 시험 보고 올게요.
저 종강했어요. 예, 네, 백세!
너무 기뻐요. 버스 타이밍도 미쳤어요. 버정 도착하자마자 버스 와서 1초도 안 기다리고 바로 탐. 평화로워요. 세상이 아름다워요. 기차 간식 득템. 올해 마지막 기차 탔어요. KTX 전기 도둑 등장. 폰이랑 아이패드 야무지게 충전해요. 아, 참고로 저 맨 뒷자리라 뒤에 아무도 없어요. 용산 도착! 옷 구경할 거예요. 아, 저번에 못 샀던 레이브 패딩 발견. 아직 아른아른거리지만 참았어요. 예쁘고 섹시한 셔츠 있어서 하나 샀어요. 올영 가서 엄마 심부름도 하고 엄마 줄 호두 과자도 샀어요. 이제 힘드니까 집 근처로 갈게요. 한양대 쪽 느조 카페 왔어요. 저녁 대용으로 라떼 마시면서 약치 과제하고 편집할 거예요. 이제 제 인생 마지막 5시간 통학 일기인데 그동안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큰 힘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저는 맨날 힘들다고 찡찡찡 거렸을 거예요. 앞으로 방학 일기랑 내년 브이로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뻥!